안녕하세요. 투자 쉽게 하자 김피비입니다. 은행 대공황 임박 반드시 체크하세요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도 리스크 있는 금융기관들을 list up을 도와드릴 건데 영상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본인이 사용 중이신 금융기관들을 직접 찾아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남겨놓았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쓰시고 계신 금융사들이 리스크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직접 찾으실 수 있게 방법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일단 새마을금고 얘기도 많이 나와서 오늘 새마을금고도 다룰 건데, 어, 제가 지금 한국 금융시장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지금 제가 다뤄오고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영상 벌써 이거 사진 찍었을 때 삼만이었는데 벌써 캡처한 이후에 조회수가 오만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다른 금융기관들도 추가로 다뤄달라는 언급이 많으셔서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은행들, 새마을금고, 그 다음에 지역농협들 위주로 좀 체크를 해볼 텐데 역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진짜 부실한 금융기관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우리가 알만한 시중은행들은 일단 꽤나 안정적입니다. 참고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어, 농협 괜찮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농협 중앙회는 지금 부실 비율이 괜찮은 걸로 나와요. 딱히 일단은 부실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일단 나오거든요. 근데 농협 중앙회를 쓰고 계시는지 지역농협을 쓰고 계시는지 먼저 알아보셔야 돼요. 지역농협은 좀 심각한데 농협 중앙회는 좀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중은행들을 보셨을 때 이 금융통계정보 시스템 들어가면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은 일단 이 부실채권 비율로만 봤을 때는 웬만하면 시중은행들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재무제표나 관련 조사를 이 차로 좀 더 직접 해서 알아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지금 농협중앙회는 괜찮고 전반적인 시중은행은 괜찮을 수 있지만 지역농협 상황은 조금 다른 것 같아서 제가 좀 이 부분을 자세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듣고 놀라지 마세요. 자, 일단 지역농협 관련해서 기사가 나온 걸 보게 되면 지역 농축협 공동대출 연체율 여섯 배 급증, 부동산 한파의 건전성 비상, 반년 전에 나온 기사고요. 구조 개선 시급한 지역농협 이러면서 지역농협에 대한 우려감이 가끔씩 다뤄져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키워드가 되는 건 공동대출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어떤 특정한 부동산, 어떤 특정한 투자 상품에 여러 지역농협이나 여러 은행들이 동시에 투자를 하거나 동시에 대출을 나가는 게 이게 공동대출이라는 개념인데, 모든 금융기관들이 사실은 다 비슷합니다. 지역농협뿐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금융기관들이 다 비슷하게 A라는 상품 하나에 여러 금융기관들이 다양하게 컨소시엄을 투자하는 경우가 흔해요. 그래서 한 회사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다 같이 도미노로 무너지는 구조가 되는 게 바로 금융 시스템 리스크인데, 현재 전체 지역 농협 약 천백 개 정도의 부실채권 비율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라는 걸 통해서 부실채권 비율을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안 좋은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얼마나 이 지표가 심각하게 나왔느냐, 저는 솔직히 좀 놀랬습니다. 자, 전체 천백여 개 지역 농협 중에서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기업, 부실채권 비율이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기업이 총 삼백십구 개예요. 무려 전체 지역 농협의 이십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지역 농협에 백 개가 있다라고 하면 그중에 스물여덟 개는 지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오 퍼센트가 초과하게 되면은 이 부실 대출 비율이 오 퍼센트 초과하면 상당한 위험이라고 정의를 하고, 십 퍼센트가 초과하게 되면 심각한 위험, 경영 개선 조치 대상 가능성이 있고 금감원이나 농협중앙회의 개입이 필요한 수준이라고 해요. 십오 퍼센트 이상은 매우 심각한 부실 상태로 지속적인 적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강력한 구조조정 및 합병을 권고할 가능성이 높대요. 근데 십 퍼센트가 초과하는 데가 총 육십일 개나 돼요. 백 개의 농협 지점이 있다고 치면은 그중에 지역 농협 기준입니다. 지협 농협 기준으로 다섯 개 이상이 차지를 한대요. 전체의 약 오 퍼센트 수준이 심각한 부실 수준이에요. 십 퍼센트 초과. 그래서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 체크하셔야 되고 반드시 주변 분들한테 이 영상을 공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본인 그리고 본인 주변 사람들의 돈을 지켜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유튜브를 구독하고 시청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새마을금고 문의도 많은데 지금 지역농협이랑 새마을금고 등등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제가 알아볼게. 여러분들이 이걸 직접 오 분 안에 어떻게 이제 내가 쓰고 있는 금융기관이 어떻게 부실한지 안 부실한지 체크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근데 새마을금고가 왜 특히 다른 은행들이나 다른 금융기관들에 비해서 특히 리스크가 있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새마을금고는 새마을금고법이라는 거에 의해서 운영이 되는데 비영리 특수법인으로 운영이 되고 은행이나 저축은행과 달리 금융위원회가 감독하지 않습니다. 어디서 감독을 하냐면 행정안전부가 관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금감원이나 이런 데서 직접 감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outside, out of 안중 느낌으로 약간 금융 어떤 사들의 어떤 그 테두리에서 약간 벗어나 있어요, 새마을금고가. 그래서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소비자들이 정신 차려야 되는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왜 그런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합병될 테니 걱정 마세요. 새마을금고 어이 상실. 새마을금고 직원과 고객의 대화가 이제 그 기사를 통해 나왔는데 고객이 이런 얘기를 해요. 혹시 부도되는 건 아니죠? 정기예금할 돈이 오천만 원을 넘어서요. 직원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안심하셔도 됩니다. 설령 부도가 나더라도 이웃한 금고와 합병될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A 지점하고 B 지점하고 같이 있으면은 A 지점이 망하더라도 근처에 있는 B 지점하고 병합이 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제이 금융권에서 불거진 대출 풍선 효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금융권의 대, 가계대출은 지난달 이조 칠천억 원 급증을 했는데 이중 새마을금고에서 일조 원이 불어났다. 지금 새마을금고는 아직도 미친 듯이 대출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최근까지 새마을금고는 대출을 아직 공격적으로 해주고 있는데 지금 저는 사실 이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새마을금고에 대한 이 리스크 관리에 대한 좀 약간 의문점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모든 금융기관들이 대출을 다 줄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돈 못 받을 거 아니까. 지금 연체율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어차피 고객들한테 대출이 나가도 잘못하면 이거 못 받을 거 아니까 회수율 때문에 지금 대출을 주저하고 있는데 여기 상황에서 지금 새마을금고가 대출을 늘리고 있다?
이 리스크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건지 조금 의문이 들어서 이 부분이 조금 우려가 됩니다. 근데 더 걱정스러운 점이 뭐냐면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요거예요, 요거. 합병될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발언이 되게 위험하거든요. 합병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새마을금고에서 예를 들어서 A라는 지점이 부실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만약에 이 부실해져가지고 이제 만약에 이거를 처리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근처에 있는 B 지점하고 병합을 시켜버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는 위기가 없어진 게 아닙니다. 이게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이런 발언인데 합병을 하게 되면은 이 금융 지점에 있는 이 새마을금고 지점에 있는 A 지점에 있는 리스크까지 B 지점이 다 전부 떠안는 구조가 돼요. 부실 지점의 리스크까지 전부 흡수가 됩니다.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폭탄 돌리기랑 뭐가 다른 발언인지 저는 좀 궁금하고, 실제로 이런 이제 기사가 나올 정도면 실제 새마을금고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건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직원도 이 자기 지점이 지금 부실 대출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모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문제 터졌을 땐 대처가 힘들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A 지점 터지고 B 지점으로 병합이 되는데 B 지점도 터져요. 이러면서 연쇄다발적으로 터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거 못 막습니다. 그쵸? 특히 금융시장은 조삼모사가 잘 먹힙니다. 아, 우리 지점 A 지점 부실 대출 비율 좀 높아도 괜찮아요. 어차피 B 지점이랑 병합하면 되니까. 이거는 마치 무슨 얘기냐면 A 지점에서 안 터져도 어차피 B 지점에서 병합하면 여기서 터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버티다 버티다 못하면 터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 당장 안 망하니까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데, 왜 이게 조삼모사가 특히 금융시장에서 잘 먹히냐? 조선시대의 한문이 이십일 세기의 금융이에요. 조선시대의 우리 양반들은 한문이라는 걸 통해서 정보의 교류를 막고, 그 다음에 본인들이 정보를 원천 차단해서 본인들이 배우고 어, 서민층들이나 극빈층들은 못 배우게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 자신들이 정보를 독점하고 이 정보가 돈이 된다는 거 아니까. 그리고 소통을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막아버리면 어떻게 되냐? 결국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조선시대에는 한문이라는 걸로 이제 그 부의 사다리를 막았습니다. 현대 이십일 세기는 그걸 금융으로 하고 있어요. 금융 지식이 부족한 사람은 이 자본주의 경쟁 구조에서 굉장히 먹고 살기 힘들게 되고, 금융시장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은 사람들은 굉장히 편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구조가 바로 자본주의 시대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리는데 저 발언을 한 새마을금고 직원도 본인 지점이 부실채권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고서 저런 대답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특히 제가 집중해서 좀 다루고 싶은 게, 새마을금고가 작년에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새마을금고 구월 일일자 기사로 상반기 순손실 일 점 이조 원 충격과 공포다. 연체율 십 퍼센트 넘는 부실금고가 이백이십 곳이다. 반년새 이 점 팔 배가 급증했다. 이런 굉장히 위험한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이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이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 안에 기사 뜰 것 같아요. 새마을금고 관련해서. 일단 새마을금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찾아본 기관과는 다르게 금감원 쪽에서 만든 시스템에서 조회가 안 되기 때문에 직접 찾아보셔야 되는데, 새마을금고 사이트 들어가셔서 사업 안내, 전자공시에서 정기공시 요 이제 버튼을 클릭하시면 요런 페이지가 나와요. 여기서 금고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에이치디 현대 미포 지점을 쓰고 계시면 여기다가 금고명을 그렇게 쓰시면 그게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금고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금고가 검색 결과가 나와서 클릭을 하시면 여기 경영지표에 관한 상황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고정 이하 여신 비율, 그 다음에 연체대출금 비율, 요거 두 개만 봐도 대략적으로는 감이 오십니다. 뭐 유동성 비율, 고정자산 비율 이거 다양하게 많은데 이런 거 말고 일단 요거 두 개만 체크해도 기본은 나온다라는 거예요. 연체대출금 비율이나 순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지금 이런 상황으로 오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국내 금융감독원이나 이런 데서 감독하는 기준을 통해서 봤을 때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위험하다라고 하는데, 제가 랜덤으로 아무 지점이나 검색해서 해봤는데도 여기 지점도 팔 퍼센트가 넘어요. 그럼 여러분들의 돈이, 글쎄요, 저는 이제 말씀드리기 좀 조심스럽습니다. 솔직히 고소당할까봐 좀 그런데 굉장히 모범적인 답변을 좀 드리면 위험하다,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금융기관이 되게 다양합니다. 산림조합, 뭐 수협 이런 데 이제 많이 쓰고 계시는데, 개별 산림조합이나 수협 지점들은 상황이 대동소이해요. 비슷비슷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상황하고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지역농협이랑. 근데 지점별 편차가 엄청나요. 어느 지점은 굉장히 우량하고 어느 지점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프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식대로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미국도 현재 큰 대형 은행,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이런 은행보다 지방은행들이 파산 리스크가 훨씬 높은 상태예요. 이걸 쉽게 말씀드리면 어, 사자성어가 대마불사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큰 말은 죽지 않는다, 대마는 불사한다라는 이런 사자성어인데, 금융시장에선 이걸 어떻게 쓰냐면 큰 금융기관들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말로 씁니다. 큰 말만 살고 나머지는 다 죽는 형태로 가고 있는 게 지금 현재 금융시장이라고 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금융감독원에서 관리감독하는 이런 금융사들을 직접 여러분들이 부실한지 안 한지 직접 찾아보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금융통계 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하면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금융사들 전부 다 조회가 가능해요. 그래서 클릭해 보셔서 조회를 하실 수가 있는데, 클릭하시면은 요런 이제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아무거나 클릭하시면은 요런 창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금융사를 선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개별신협, 개별신협, 여기 뭐 선물사, 투자자문사, 국내 은행, 생명보험 다 많거든요. 여러분들 쓰고 계신 거 다 조회를 해보세요. 개별신협 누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개별신협이다 그러면은 개별신협 누르고 주요 경영지표에서 여신 건전성 요것만 체크를 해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쭉 이제 요걸 클, 요거까지 클릭을 하면 다음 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신협을 쓰고 계신다. 신협에서 원하는 지점을 여기서 검색을 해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원하는 데이터, 여러분들이 조회하고 싶으신 데이터를 누르면 어떻게 된다? 바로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어느 정도가 위험한 건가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기준을 오 퍼센트 정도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 고정 이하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지표들은 오 퍼센트가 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부실 대출의 비율, 부실 채권의 비율이 높다라는 거기 때문에 높을수록 안 좋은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이 지표상, 이 지표 하나만 가지고도 판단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지표상 드러나지 않는 숨겨진 리스크들도 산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다 면밀히 지켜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금융기관 조금 더 꼼꼼하게 찾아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일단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금융 시스템 리스크가 곧바로 터진다, 뭐 은행들 다 부도된다, 뭐 그래서 고정이자 여신 비율 오 퍼센트 넘어가는 데는 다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한번 어떤 A라는 은행이 부도되기 시작하면은 B, C, D 한 번에 부도되는데 버티기 전까지는 계속 버티거든요. 근데 지금이 계속 버티는 상태란 말이에요. 어느 특정한 임계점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부터 한 번에 와르르르 이렇게 될 상황인데, 와르르르 되기 전에 전 대비하자라는 입장인 거지 사실은 지금 무너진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이용하고 있는 금융기관의 리스크를 체크해본다, 뭐 당장 무너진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한번 체크해보자, 이런 의미로 좀 접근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계속 세 번째 강조를 드리지만 지금부터 금융기관은 여러분들이 괜찮으시다면 무조건 초대형 은행, 여러분들이 이름 딱 들으면 알고 계실 만한 은행, 아니면 국책은행, 아니면 차라리 우체국 쓰셔야 됩니다. 우체국은 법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어요. 국가가 우체국 보험의 보험금, 그 다음에 우체국 예금으로 예금한 원리금, 원금과 이자를 전부 다 보장을 해줍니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국책은행 있죠. 산업은행이나 기업은행에서 지금 보관하고 있는 돈들도 실질적으로 국가가 책임지는 구조와 비슷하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기업은행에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염려가 됐었거든요. 근데 국책은행이라서 사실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라는 일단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고 빠르게 어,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만한 새마을금고를 비롯해서 지역 농협 등등등을 살펴봤는데, 다음에는 바로 보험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보험 상품을 가입하셨는데 보험금을 못 받거나 늦게 받는 일이 생기게 되면 굉장히 억울하겠죠. 여러분들 치료받으셔야 되는데 치료받으려고 돈 넣어놨던 보험사가 만약에 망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근데 딴 데도 인수 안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당분간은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으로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어, 금융기관들 전부 싹 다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보고 여러분들 즉석에서 그 기관이 위험한지 안 한지를 직접 알아봐 드릴 거고, 조금 이제 이걸 좀 직접 찾아보고 싶다, 어, 답답하다 하시면은 직접 찾아보시는 방법 방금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찾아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내용은 제 개인의 의견일 뿐이지 제가 이걸 직접 대표해서 부실하다 안 하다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 건전성의 여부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자료 기준이라서 현재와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다시 좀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